소중한 포터를 위한 현명한 선택, 지월드가 추천하는 포터2 전용 언더커버입니다. 공사 현장, 오지 캠핑, 험난한 농로까지 이 험로들이 포터에게는 시한폭탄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주행 중 튀어오르는 돌이나 장애물들 자칫 잘못해서 조향장치나 핵심 냉각장치인 인터쿨러를 때리기라도 하면 수리비는 물론이고 운행 중 안전까지 위험해집니다. 언더커버가 인터쿨러를 지켜주는 전면 커버는 기본 후륜 동력의 핵심인 하부 전체를 완벽하게 감싸줍니다. 가벼운데 무지하게 강합니다. 강도는 최강인 4T 두께의 알루미늄을 사용했습니다. 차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방패 역할은 톡톡히 하죠. 알루미늄 하면 열전 도율이죠. 뜨거워진 하부 열기를 빠르게 방출해 부품 과열을 막아주고 가벼우니까 연비 걱정 덜어주고 성능 유지에도 최고입니다. 언더커버 하나로 안전도 챙기고 장기적인 관리 비용도 아끼는 현명한 사장님이 되어보세요. 사장님들의 안전운전을 지월드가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